오늘은 렌즈를 바꿨습니다. 그랬더니 얼굴이 대빵만하게 나오네요. <laughs> 화각이 너무 좁아서. 도봉구에 있는 방학동을 왔는데요. 산더미 짬뽕, 엄청난 짬뽕이 있다고 합니다. 해산물 폭탄이라고 하는데요. 오늘 먹어보겠습니다. 도봉구에 있는 방학천과 방학사거리가 만나는 지점에 있는 곳인데요. 사거리에 있는 녹지 바로 앞 차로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주차할 곳이 영 마땅치 않은데요. 사장님께 말씀드리고 가게 앞에 잠깐 세우거나 조금 거리가 있지만 이면도로의 공영주차장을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간판도 색이 바래고 왠지 허름한 분위기의 가게인데요. 여러 방송에도 소개가 된 모양입니다. 실내는 아주 작고 아담한 공간인데요. 작은 테이블 6개가 있는 동네 분식집 분위기입니다. 온 가족이 함께 운영을 하신다고 하네요. 전문점답게 여러 가지 짬뽕 메뉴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오늘 저는 1인분은 안 되는 2인을 시켜야 되는 산더미 짬뽕을 먹어보겠습니다. 짬뽕을 맛있게 먹는 방법이 친절하게 붙어 있고요. 맛있는 녀석들의 멤버들이 저보다 먼저 다녀갔네요. 단무지, 양파, 춘장. 아드님이 웍을 잡으시고 요리를 준비하십니다. 기다림 끝에 산더미 짬뽕이 나왔는데요. 어마무시한 비주얼입니다. 면 요리임에도 불구하고 면을 찾으려면 오늘 고생 좀 해야 되겠습니다. 어디서부터 손을 대야 될지 벙벙해지는데요. 일단 중요한 건 해물을 빨리 걷어내셔야 됩니다. 그런 다음 면을 좀 드시고 해물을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해물을 먼저 다듬다 보면 면이 다 불어버립니다. 2인분에 21,000원이니까 1인분에 10,500원인데요. 처음엔 짬뽕치고 좀 비싸지 않나 생각했는데 재료를 보니까 그런 말을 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보통 해물이 많이 들어있다는 잡탕밥 같은 메뉴들도 14,000원, 5,000원씩 하는데요. 이 집 산더미 짬뽕에는 오징어, 낙지, 전복이 통으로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꽃게, 쭈꾸미, 꼴뚜기, 가리비, 홍합, 바지락 같은 해물들이 9가지 이상 들어있습니다. 오랜 시간 해물을 걷어낸 끝에 드디어 면을 발견했습니다. 면의 굵기는 가는 편이었고요. 간수를 넣어서 노란색을 띠는 중화면입니다. 이 집은 짬뽕 국물이 참 괜찮았는데요. 치킨 스톡과 고추기름으로 맛을 낸 기름진 국물이 아니고 해물로만 맛을 낸 담백한 맛이 났습니다. 자극적인 맛이나 혀에 남는 닝닝함이 없었고요. 아주 순하고 부드러운 해물탕 같은 그런 맛이었습니다. 한 가지 아쉬운 건 전복을 먹다가 움찔했는데요. 전복 내장에서 비린내가 좀 많이 났습니다. 아마도 활전복이 아니다 보니 그런 것 같은데요. 혹시 드실 분은 내장은 제거하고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낙지와 오징어는 적당하게 잘 삶아져서 퍽퍽하지 않고 아주 야들야들한 식감이 좋았습니다. 초장도 준비를 해주시는데요. 해물들을 짬뽕 국물과 먹어도 맛있지만 초장에 찍어 먹어도 또 맛있습니다. 정말 먹는 데만 집중하게 만들 정도로 다양한 재료들이 들어있는 짬뽕인데요. 그리 맵지 않은데도 땀이 뻘뻘 납니다.
야, 맵지도 않은데 막 땀이 줄줄줄 나네.
조금 아쉬운 점은 워낙 재료가 많고 먹는데 시간이 걸리다 보니까 얼마 가지 않아서 음식이 다 식어버린다는 게 문제입니다. 조금 더 뜨겁게 온도를 유지하면서 먹을 수 있으면 더 맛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